시켜야겠어.
어?
뭐야?
야, 호랑이도 제 말하니 없다.
씨, 건조해.
뭐야, 온 거야? 동혁이야?
누구세요? 지각생아, 빨리 와.
몇 번을 눌렸는데 아직 오지도 않아. 나 왔음.
어, 동혁 어서 오고. 야,
어, 동혁.
왔음.
오케이, 오케이.
앉아라, 임마.
앉아.
앉아. 왜 늦게 왔는지 이유를 설명해 보시지.
그러니까 왜 늦게 온 거냐?
멀어, 집이. 멀어. 아주 멀어. 야, 그래서 뭐 할 거야?
그거를 네가 짜온 거 아니었냐?
나 생각 안 해봤는데?
나도.
내가 그럴 줄 알고 준비를 해왔지, 게임을.
오, 괜히 늦게 온 게 아니었냐?
어디?
<laughs> 내가 태평양 건너고 대서양 건너고 인도양 건너면서 게임을 생각해왔다 이 말이야. 그래서 늦었던 거야. 마피아 게임 어때? 마피아 게임. 안 그래도 요즘
마피아 게임?
뭔 네 명이서 마피아야.
어몽어스도 유명한데. 네 명이서 마피아 할 수도 있지.
네 명이서 마피아, 경찰, 시민 두 명? 이렇게?
응.
오케이, 그러면 돼.
야, 야, 마피아 4명이면은 야, 첫날 밤에 끝나겠다.
아, 그래. 여기 우리 어차피 네 명밖에 없는데 사회자 누가 봐?
그러니까.
내가 사회자 맞출까?
아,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저거 이상해. 야, 저거 공포영화 아니야?
야, TV 꺼! 어?
아,
야, 씨, 이거 안 꺼, 아니,
야, 이거 문도 안 열려.
야, 문 왜 안 열려?
안 꺼져. 야, 이거 안 꺼진다고.
문도 안 열려.
안 꺼진다고 못 들어간 거야.
어, 야, 안 던졌다, 이거 뭐야?
야씨, 이거 뭐냐?
뭐, 초대했어. 나쁠 건 없잖아. 그러니까 일단 빨리 시작하자고.
어, 그래?
자, 그럼 너부터 자기소개를 하도록 하지.
나는 진짜야. 왜냐면은 나는 진짜 태어나서 한 번도 마피아를 걸린 적이 없어.
이번엔 걸렸을 수도 있어.
그렇지.
아, 진짜 아니야.
마피아는 좀 짓궂은 사람 같아?
아니, 그런 거 같아. 아, 나 근데 진짜 아니야.
너 근데 너 목소리 좀 왜 그러냐?
야, 너 이 태어나 너 한번 말해봐.
그러면은 나도 승리한 똑같은 시민.
그래.
너는?
난 선량한 시민.
너는?
난 시민.
어?
와, 진짜 어색하지 않냐, 이거?
야, 근데 너 왜 웃었냐, 너 방금?
어? 재밌으니까 웃지.
재밌어?
수상한데?
와, 이 공포 영화 같은 상황이 재밌다. 너 평소에 공포 영화 못 보잖아.
너 재밌어 이거?
왜 이렇게 실실 웃어?
재밌는데.
야, 너 오랜만에 마피아 걸리니까 신났냐?
아니, 왜 이렇게 어정쩡하게 울어? 너가 준비한 게임 아니야 이거?
야, 이거 누가 봐도 동혁이네.
아니야, 근데 바로 동혁이를 끌고 오기엔 좀 의심을 일단 해봐야 돼.
아니야.
아니.
이거는 동혁이를 바로 죽여야 돼.
그래? 동혁이로 바로 죽여버릴까?
이게 왜냐면은 얘가 먼저 게임을 주최했어.
맞아.
그거는 일리 있는 말이지. 근데 너는 왜 여기 오자마자 마피아 게임을 하자고 난리를 친 거야?
아니, 아까 말했잖아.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건너면서 마피아 게임이 하고 싶었다고.
그래도 이거 동혁이가 실실 웃은 거 보면은.
그래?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우연이라기엔 상황이 너무 이상해.
야, 동현아 죽이자 그냥.
그래.
나,
아니, 너는 강하게 부인을 해야 할 텐데?
야, 야, 투표해. 투표해 빨리.
나 아니야.
자, 그러면은 우리 투표를 하자.
아, 그래? 야, 각자 찍고 싶은 사람 찍어. 찍을 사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왜 나냐?
동혁이네. 야, 동혁 죽이자.
지민이 자, 잠시만.
나
투표하기 전에 말해야겠다. 자, 마지막 변명을 해보세요.
나 아니야.
여길 보내.
아니야만 니 몇 번을 말해 지금.
자!
그럼 네가 뭔데? 네가 마피아 아니면 뭐냐고.
시민!
자, 하나, 둘, 셋.
잘 가.
죽여.
야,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라고 이 새끼야.
죽은 거야?
안 뛰는데? 이거 뭐냐?
잠깐만.
야, 시치다.
또 불 꺼졌어. 어이씨, 어떡하지?
잠시만.
어? 야, 동혁이 시체 어디 갔어?
야,
뭐야? 켜졌네?
이게 뭔 개판이야.
이제 어떡하냐?
가질 수가 없구나.
어? 잠시만, 저기 마피아.
경찰?
동혁이가 경찰이라고?
근데 걔 경찰이라고 말하는 게 이상이야?
아니, 걔는 자기가 그냥 시민이라고 했는데.
그래, 근데 왜 갑자기 경찰이라고 하지?
근데
내가 봤을 때 동혁이는 밤에 누굴 살피려고 그냥 시민이라고 한 거야.
원래 마피아 게임에선 저런 직업 밝히면은 죽어.
그치, 그치.
근데 의문이 가는 게 있는데 분명히 밤이었으면 마피아가 누굴 죽일 텐데 왜 우리 셋 다 살아있어?
내가 의사라서 너를 살려서.
너
지민아, 너 너무 이상한 소리 하는 것 같아. 내가 의사야.
약 팔아, 약 팔아.
야, 네가 먼저 약 팔았잖아, 승민이한테. 야, 내가 널 살렸어. 내가 의사야.
나는 약을 판 게 아니라 약을 준 것뿐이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건 지민인 것 같아. 왜냐면은 일반적으로 뭐지 처음에 자기가 마피아가 아니라고 밝히기 위해서 자기가 의사라고 했어.
그치, 그치.
나는 넌 것 같아, 지민아. 미안하다, 야. 지민이가 마피아고 너는 의사 맞는 것 같아.
야, 너 왜 이렇게 말을 없니? 어쨌거나 나도 지민이가 마피아라는 생각이.
자, 셋 하면 손가락으로 짚는 거야.
자,
하나,
셋.
마지막 최후 변론이?
아, 고르면은 케미 네 목도 나가.
하나, 둘, 셋.
괜찮아. 맞춰도 돼.
무조건 죽이란 거야. 하나, 둘, 셋.
한 명인데?
전지민은 의사였다.
음.
의사였어. 야, 진짜 총도 여기서 쏴가지고 얘가 이렇게 쓰러진 거네, 진짜. 어이가 없다. 나.
어, 내 친구였잖아. 아, 꿈이었구나. 아, 지금 몇 시야? 아, 진짜 늦었어.